오늘은 유튜브 주인장이 악성 숙취에 의해 핵심만 간단하게 빠르게 영상을 만들었으니 템포 잘 따라오길 바란다. 배럭을 늘리는 영상이니 기본 설명은 생략된 것들이 있다. 일단 노멀 발탄까지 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은 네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 첫 번째 레벨, 두 번째 각인, 세 번째 보석, 네 번째 트포. 이렇게 네 가지만 해놓는다면 당신도 군단장 엠브이피. 첫 번째 레벨이다. 개인적으로 캐시샵에 파는 오만 오천 원 패키지 구매를 추천한다. 이거 하나면 돌파석은 걱정 없고 파편만 마리샵에서 추가 구매해준다면 영지 풀 영구 기준으로 일사일오까지 고속도로로 올라갈 수가 있다. 나는 무과금 유저다 하면 카던, 에포나, 레이드, 어비스 던전, 도전 컨텐츠 등을 통해 재료를 수급하기 바란다. 영상은 패키지 구매 기준으로 설명하는데 재료만 있다면 똑같이 따라오면 된다. 일단 돌파석 선택 상자에서 명돌 한 개, 위명돌 한 개를 바꿔준다. 명돌은 남으면 나중에 재련 필수 재료 교환 엔피씨에게 위명돌로 바꾸면 된다. 일단 재료를 수급한 후 파푸니카 장비를 십오 강까지 쭉 눌러주면 된다. 무기는 파격값이 비싸니 경매장에서 보라색 단조를 몇 개 구매하는 걸 추천한다. 개수는 여러분들을 운빨에 맡기겠다. 참고로 본인은 다섯 개 구매했는데 한 개 더 샀다. 이렇게 십오 강을 만들었다면 템 레벨이 천삼백칠십이 되었을 것이다. 그러면 바로 지역챗이나 파티 찾기를 통해 아르고스 삼 페 버스를 타준다. 삼 페 버스를 타면 첫글 보상과 나오는 재료들로 예정이나 냉옥 한 부위, 선택 한 부위, 총 두 부위 전설 장비를 만들 수 있다. 총 여섯 부위 전설 장비가 필요하니 나는 천천히 올리겠다 하는 분들은 매주 버스로 재료 수급 후에 올라가는 걸 추천한다. 빨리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본인에게 어울리는 전설 장비를 구매하여 마찬가지로 올 십오 강까지 완료하면 일사일에 도착할 수 있다. 레벨을 달성했다면 두 번째는 각인을 맞춰야 된다. 삼 네 개인지 삼 다섯 개인지 본인이 맞출 각인을 정확하게 목표를 잡고 돌부터 깎으면 된다. 본인은 삼 다섯 개 새로운 세팅 실험한다고 돌 깎다가 머리 깨졌으니 웬만하면 정각을 배우시고 돌은 적당히 깎이는 대로 가는 걸 추천한다. 로아와 사이트에서 미리 각인을 설정하고 악세를 구매할 수 있으니 디버프와 악세 종류를 잘 살펴서 실수하는 일 없이 각인을 맞추도록 하자. 각인까지 맞춰졌다면 세 번째는 보석이다. 보석은 솔직히 발탄 하드까지는 오 레벨로 충분하다. 비아키스 하드부터는 칠 레벨 좀 섞어주도록 하고 일단은 오 레벨 보석을 먼저 세팅해주자. 멸화, 홍염 개수를 잘 살핀 뒤 본인 실링에 맞춰서 다 돌릴 건지 적당히 돌리고 마지막 안 나오는 몇 가지 스킬들은 옵션을 맞춰서 웃돈 주고 구매할 건지 결정하면 된다. 본인은 마지막 스킬 두 가지 멸화, 홍염 총 네 개 구매했다. 이렇게 오 레벨 보석 열한 개까지 세팅 완료. 이렇게까지만 세팅했다면 노멀 발탄과 비아키스까지는 문제없다. 카던에서 나오는 트포만으로 적당히 삼 레벨 붙여주면서 스펙 천천히 올리면 되는데 나는 딜에 욕심이 넘쳐서 엠브이피 머신이 되고 싶다 하는 분들은 네 번째 트포작으로 들어가면 된다. 사사 트포는 비싸니까 사트포 매물들을 검색해서 무기, 장갑, 견장, 상의, 하의, 모자 여섯 부위 겹치지 않게 검색 후 트포 엔피씨에게 가서 보관함에 보관하고 다시 매물을 경매장에 올리면 된다. 거래 횟수가 줄어들었으니 적당히 가격 책정 후 다시 올려주자. 이렇게 하면 주력기 두 개에서 세 개는 본캐 부럽지 않게 트포작이 완료가 되어 있을 거다.
서브 스킬들은 카던 돌아서 나오는 장비로 특포작하면 된다. 이렇게 파푸니카에서 발탄 노말까지 barrack 만드는 법을 알아봤다. 각인 특포 보석은 세팅이 되어 있으니 나중에 주력기 보석만 좀 올려준다면 하드 비아키스까지 갈 수 있으니 군단장 돌아서 나오는 융돌도 틈틈이 눌러주고 애정을 가지고 부캐를 잘 키워보도록 하자. 이상 barrack 만들기 끝.